여러분, 이태원 꽃도령이 꼭 실버 버튼 받아서 감사의 선물을 드리고 싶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세요.
이태원 꽃도령 점집에서 어렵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 전화 무료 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구독하시고 아래 주소로 들어가셔서 문의하기 유튜브 상담 문의 신청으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태원 꽃도령 최한울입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면서 살기가 정말 빠듯한 시기죠. 여러분들의 고통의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힘든 시기에도 꽃을 피는 그런 민족이잖아요. 열심히 버티고 좋은 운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한다면 분명 좋은 날이 금세 오실 겁니다. 힘내시고요. 오늘은 벌써 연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바라셨던 평소에 되는 일이 없고 운을 만들고 싶은데 기도 공양비라는 것이 너무 부담이 돼서 할 수 없었던 분들을 위해 이천이십 년 해묵은 액운과 안 좋은 부정은 불살라 버리고 새롭게 들어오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횡수막이와 운맞이 그리고 삼재풀이까지 도움을 드리기 위해 합동치성제 알림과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과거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 때 많은 관심과 신청을 해주셔서 굉장히 신경을 써서 풀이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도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셔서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횡수막이란 과거에 말씀드렸다시피 예기치 못한 횡액이나 액운을 막아내는 무속 의례를 말합니다. 운맞이란 특정 목적을 위해 운을 만드는 무속행위를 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영상에 연결해 놓았으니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 모든 것을 무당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어드리고 좋은 기운을 가져다 드리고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합동 치성제인 만큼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적어도 본인 몫으로 올라가는 재물이 있기 때문에 소정의 공양비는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준비물까지도 챙겨 주셔야 하니 꼭 신청 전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해드릴 수 없는 점 깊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십이월까지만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고요. 세부 준비물 사항과 공양비 문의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직접 문의 부탁드리고요. 아, 합동치성제가 아닌 개인이나 가족만 따로 몫을 잡아서 운을 집중적으로 받고 싶은 분들도 신청 접수 받도록 하겠습니다. 꼭 행복한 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태원 꽃도령이었고요. 감사합니다.